몇백 년, 몇백 년 될 것, 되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팔십 주년? 그러니까 팔십 년 전에는 정말 달랐던 거죠, 상황이. 그죠? 이제 팔십 년 전만 해도 우리는 우리의 말을 그리고 우리의 언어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쓰지 못하고 억압받고 검열받고 탄압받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 조상님들이 흘린 땀으로 흘린 피로 이렇게 감사하게 내가 부르고 싶은 노래 부르고 내가 쉬고 싶을 때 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팔월 십오일이 매년 다가올 때마다 가슴이 뭉클해지고 감사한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곡으로는 광복절을 맞이해서 고향의 봄이라는 노래를 들려드릴 거예요. 제가 고향이 쌍문동이거든요. 쌍문동인데 이제 지금까지 이십오 년을 살았죠. 만약에 나중에 제가 잘 돼서 강남에 집을 사가지고 <laughs> 쌍문동을 떠나게 된다면 어, 가슴이 되게 아릴 것 같고 너무너무 슬플 것 같아요. 하물며 제가 쌍문동을 떠났는데도 그러는데 어, 예전에 한국을 떠나서 타지에서 돌아오지 못하신 분들은 얼마나 한이 맺히고 계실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고향의 봄이라는 노래를 가사를 다시 보니까 헉, 너무 슬픈 거예요. 어, 다음 곡 고향의 봄을 너무 슬프게는 안 들려드릴 거지만 가사가 너무너무 좋거든요. 가사에 집중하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곡 고향의 봄 들려드릴게요. 나의 살던 고향은 꽃 피는 산꽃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나의 살던 고향은 꽃 피는 산꽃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웅크웅크 약과 차린 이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나의 살던 고향은 꽃 피는 산꽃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나의 살던 고향은 꽃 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둥글둥글 대과 차린 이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아, 나야 살던 고향에 꽃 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감사합니다. 고향의 봄.